평가 만점 받았는데 그 대신에 인생이 끝나버렸어?
대학교 가기 전에 살지를 못할 것 같은데.
앞에 뭐가 있는 듯.
어떡하냐 너 진짜. 너 근데 진짜 어떡할 거야? 라면이한테 어떻게 설명할 거야 그거? 님도 포기했죠?
진짜 어떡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
예.
그러니까 지금 나.
했는데 업보인 거지. 님이 그럼 좀 더
아, 누가 알았어? 그걸 누가 알았나 그걸?
<laughs> 야, 내 주변에 친한 여자 얼마 있다고. 딱 들어보면 생각해보면 뻔하지.
전 가면서 새로 사귄 친구인 줄 알았죠.
아, 그거를 님이 멋대로 친구
아, 그럼 저는 라면님한테 그 라면님을 거기다 넣어가지고 한 게 아니니까 좀 잘못이 없네요 생각해보니까.
아닌데요?
맞는데요?
여
라면님을 거기다 대입해가지고 한 게 아니니까 저는 몰랐으니까.
아니죠, 아니죠. 라면 양님도 여자 아니죠. 라면 양님도 여자잖아요. 여자의 마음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 했잖아요. 님이 뭐라고 했잖아요. 그럼 라면 양님도 거기 포함이 되는 거죠. 설마 라면 양님 여자가 아니라고 할 건 아니죠?
아닌데요? 아니.
<laughs> 지금 웃으신 건가요? 혹시 라면 양님이 여자가 아니라는 말에? 맞아 지금? 이 타이밍에 웃는 거 맞아?
이거 어떻게 생각해야 될지 진짜 착잡한데요.
아, 착잡하겠다 진짜. 아.
아, 이게 어쩔 TV 저쩔 TV 웨이 TV 크크.
라면양님이 계속 뭐 어느 학교에서 어떤 어떤 일이 있었다고 뭐 나한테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그 얘기 그냥 나는 들어주고 있었다. 그 얘기 딱 했는데 님들이 여자는 어쩌고 저쩌고.
무슨 일이 있으셨는데요?
아 맞다. 님이 그리고 고백 박으라 그랬잖아. 라면양한테.
어?
님이 나보고 라면양한테 고백 박으라며요. 맞잖아요.
네?
맞잖아요. 님이 한 말이잖아.
네?
<laughs> 라면양한테 고백하라며 님이.
뭐라고요? 야, 지금 말이 잘 안 들려요. 지금 잘 안 들리는데요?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그냥 라면양한테 얘기할게. 님 뭐 어차피 잘 안 들린다 그러니까.
아니 뭔데요? 채팅을 좀 쳐주세요. 제가 어떤 망언을 했죠? 아니요, 돼요.
그지 그지. 안 살려주면 또 삔또 상해가지고 이상해지면 안 되니까 그지?
그렇죠.
어, 살려줘야지 살려줘야지.
그 말 좀 잘해주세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걱정하지.
저는 이제 그런 줄 몰랐다. 그분이 그 라면님인 줄 몰랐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얘기해달라는 거지.
네.